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, 너비는 한 규빗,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. 이는 상을 맬 채를 꿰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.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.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네 앞에 있게 할지니라.
오늘 본문은 성막의 각종 기구에 관한 규례 가운데 두 번째로 성소에 놓일 진설병에 대한 규례입니다. 특히 삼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여기서 항상 있게 하라는 말씀은 결코 같은 떡을 계속해서 놓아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. 레위기를 보면 상 위에 떡을 놓을 때 매 안식일마다 새 것으로 바꾸어 놓으라고 했습니다. 이와 같은 사실을 오늘말로 풀어보면 이렇습니다. 하나님의 성전된 성도들이 늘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진설, 즉 내 마음 안에 놓아야만 한다는 것이죠. 즉 마음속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되 항상 새로운 말씀으로 교훈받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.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속에 두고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는 더 이상 성도라고 할 수 없을 것이며 혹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속에 있을지라도 계속해서 새로운 말씀을 그 마음에 담지 않는다면 그는 전혀 성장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는 거룩한 성전이 되십시오. 그러기 위해 날마다 말씀을 내 안에 채워 넣으십시오.